대풍 병신 지포.
나무와 흙이 쌓여져서 만든 거예요?
작헌례에는 전주 이씨 종친회와 함께 최명서 영월 군수님, 손경희 영월군 의회 의장님, 정태교 창절서원 원장님께서 삼언관으로 참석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진봉안 작헌례를 봉행하겠습니다. 해설에는 구본실 문화유산 해설사께서 수고해 주십니다. 자, 이제 어진봉안 작헌례 봉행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현재
해집사 진홀
모든 집사는 홀을 꽂으시오.
두궁사배 등평신
모든 집사는 무릎을 꿇고 네 번 절하고 일어나시오.
지폴
홀을 잡으시오.
알자인 감찰구 제집사 예관세위 세훌 각지위
알자는 감찰과 모든 집사를 간세위로 인도하여 손을 씻고 각자가 복무할 자리로 인도하시오. 제관들이 이미 삼 일 전부터 목욕 제비하고 제향에 임하고 있는데, 목이란 머리 끝까지 감는 것을 말하고 욕은 목에서 발끝까지 씻는 것을 말합니다.
헌관 예관세위 세훌
알자는 초헌관께서 간세위로 나아가 손을 씻도록 인도하시오.
알자인 초헌관 승자 동계 예준소 서향립
알자는 초헌관께서 동계로 올라가 준소 앞에 나아가 서향하여 서시도록 인도하시오.
집준자 거명작주 집사자 이작수주
집준자는 멱을 들고 제주를 따르고 집사자는 자기의 재주를 받으시오.
제사장 뒤에 가서 촬영 좀, 좀 저쪽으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알자인 초헌관 예수영전 북향계 진올
알자는 초헌관께 수영 앞에 이르러 북쪽을 향해 서시도록 인도하시오.
알자찬 삼상향
알자는 초헌관이 향합에 향을 세 번 나누어 향로에 넣도록 도우시오.
알자찬 집자 건작
알자는 초헌관이 작을 받들어 헌작하도록 도우시오.
이작수 축사 전우신이전
초헌관은 축사에게 작을 주어 신위전에 올리도록 하시오.
대축계계 서병정저
대축은 제수의 덮개를 열고 저분의 자루가 서향하도록 가지런히 시접에 올려놓으시오. 대축이 면 뚜껑과 탕 뚜껑을 엽니다. 이어서 시접기 뚜껑을 열고 저분을 가지런히 놓는데 자루가 서쪽을 향하게 합니다.
알자찬 조헌관 부복흥소태 북향계
알자는 초헌관이 부복했다 일어나서 조금 뒤로 물러나 북쪽을 향하여 무릎 꿇게 앉게 하시오.
아헌관 종헌관 급 제집사 개괴 진올
아헌관, 종헌관 모든 집사는 꿇어앉아 호를 꽂으시오.
대축진신이 지우 동향계 독충문
대축은 신이 오른쪽으로 나아가 동쪽을 향해 꿇어앉아 축문을 읽으시오.
주세자신.
십일월 이십팔 일 대한민국 강원도 영월군수 최명서 완소고 단종 공의원문 인정안장 경순도뉴 대왕 복이 유원유 절개요전 한양상격 조연여견 은희 정작소수 직진영천 상향.
제헌관급 제집사계 부복궁 병신
모든 헌관과 집사는 모두 부복했다 일어서시오.
지폴 알자 지폴 이필.
홀을 잡으시오. 홀을 잡으시오. 모든 예를 마쳤습니다.